레디 액션 스타트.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인천에서 호순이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재밌겠다.
그런데 이때 앞에 가던 택시가 브레이크를 밟기 시작하는데, 와, 후방에서 오던 차량과 다행히 사고는 안 났는데요. 앞에 가던 택시가 갑자기 브레이크 밟으며 가길래 어딘가 찜찜해서 속도 줄이며 주시했더니 뒤늦게 깜빡이 켜고 갑자기 안전지대에서 차로 변경하는 바람에 후방에서 오던 다른 차량과 사고가 날 뻔한 건데요.
네.
비 오는 날 어두운 밤에 분기점 바로 앞에서 이렇게 사고 유발을 하면 되나요? 일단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신고는 완료하셨답니다. 인천으로 갑니다. 회사 동생과 함께 퇴근길이던 최땡현님의 영상인데요.
여기
여기가 사망사고 발생지점, 그래서 그런가 추월 금지라고 이렇게 나와있고 가운데는 황색 이중실선도 널찍하게 그려져 있죠.
조
그런데 그때 후방에서는 멀리 트럭 한 대가 빼꼼 나와 있는 게 보이는데요. 어우, 속도가 많이 답답했는지 역주행 추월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양보하기 싫다며 갑자기 가속하기 시작하는 검은 승용 차량.
양
이럴 거면 진작에 속도를 좀 내든가 하지. 아무튼 그렇게 블박 차량 앞으로 급하게 들어오는 트럭인데요.
요
그렇게 또 쭉 가다가 다시 한번 역주행 추월을 시도하는 트럭입니다. 뭐 얼마나 급하시길래 저럴까.
가
그렇게 한참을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서 5분여가 지난 시점에 봤더니 어허, 앞에 낯익은 트럭의 뒤태가 살짝 보이죠.
호 그로
그렇게 설레발 쳐봐야 결국 이렇게 앞에서 다시 만나게 된다는 불편한 사실. 호랑이 배꼽님의 영상입니다.
다
무법지대가 있다면 바로 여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1
1차로 좌회전, 2차로, 3차로 직진, 4차로는 우회전.
연
여기가 사망사고 발생 지점이라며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요
쭉 한번 보시면 와, 진짜 무법지대 교차로가 따로 없죠.
조
보시면 좌회전 차로에서 잘 대기하는 오토바이 운전자분들도 있긴 한데 직진 차로에서 바로 좌회전 차로 들어가는 얌체 오토바이 운전자를 시작으로 좌회전 차로에서 우회전 차로까지 대륙 횡단하는 오토바이, 그리고 바로 우회전 차로에서 신호무시 직진해버리는 오토바이까지.
로 그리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직
직진 차로에서 바로 또 우회전 차로까지 가는 오토바이, 바로 또 이어서 3차선 직진 차로에서 연속으로 두 대가 좌회전 해버리는 모습까지.
이
이전 영상에서 호랑이 백곰님이 신호지시 위반 등으로 신고했던 차량들 전부 한 담당자가 계도 처리해버렸다고 말씀드렸었죠.
들
여기가 바로 그 동네의 모습인데 이젠 신고하면 처리 결과가 아주 늦어지고 있다며 제보해 주셨습니다.
이제
직진차로에서 가고 있었는데 오! 아이고, 학생 둘이 킥보드 타고 우회전 합류하다 사고가 날 뻔한 거죠.
학생들을 급히 세우는 블박 차량인데요. 훈계하려고 봤더니 고작 14살 학생들이었답니다. 밤 12시가 넘은 시각 면허 발급도 안 되는 학생들이 이렇게 헬멧도 없이 둘이 타고 돌아다니는 게 이게 맞는 건가요? 범님의 영상입니다. 왕복 6차로에서 가고 있었는데 당당하게 무단횡단하는 사람들이 보이는 거죠. 건너오는 걸 확인했지만 일부러 바로 앞에서 멈춰서 버렸다는 제보자. 겁 좀 먹으라고 그랬다는데 이런다고 고쳐지진 않겠죠. 차량들이 알아서 멈춰줄 거를 아니까 저렇게 당당하게 도로 위로 나와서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요. 이러고 다니다 사고 나면 큰일 나니까 제발 정신들 좀 차리고 다니시길 바란다며 제보해 주셨습니다.
저 미친. 여기는
네, 보시는 대로 회전교차로에서 모닝 차량과 사고가 났는데요. 상대 보험사와 블박 차량 보험사 모두 가해 차량 과실 100%라고 했지만 보조석에 앉아있던 운전자 남편이 끝까지 인정을 안 해서 경찰에 바로 사고 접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경찰도 사고 영상을 보더니 가피만 나누는 게 아니라 상대 측 과실이 100%로 보인다는 얘기까지 했다는데요. 상대 측 보험사의 계속된 설득 끝에 다음날 과실 100% 결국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 다만 경찰 사고 접수는 보험사가 취소해달라고 사정해서 취소해줬다고 하는데요. 회전교차로에서는 무조건 좌우 살피며 천천히가 답인 것 같습니다. 30도로에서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 전방에 주차하려던 차량 때문에 잠시 멈춰서면서 기다리게 됐는데요. 그러다 마주오던 차량을 보내고 빠르게 지나가려던 순간
어? 아니, 아저씨가 일로 가셔야죠. 예? 아니, 사장 일로 가셔야죠. 미치겠네, 진짜.
결국 차가 없는 걸 확인하고 후진해서 빠져나가는 블박 차량이었는데요. 블박 차량 앞으로 달려들더니 무작정 뒤로 빼라고만 하니까 너무 황당했었답니다. 전동 스쿠터가 지나갈 공간이 충분해서 빠르게 지나가려고 했더니 갑자기 블박 차량 앞으로 달려들었다는 건데요. 처음엔 그냥 후진해서 비켜갈 생각이었지만 오토바이와 다른 차량들 때문에 전동 스쿠터를 피해갈 상황이 안 된 거죠. 그 와중에 전동 스쿠터가 앞으로 더욱 바짝 붙으면서 무작정 뒤로 가라고만 하니까 어이가 없었다는데요. 아마도 이때 블박차가 갑자기 나한테 달려온다 라고 생각해서 핸들을 반대로 꺾은 게 아닐까 싶은데, 전동 스쿠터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 가는 게 제일 안전하겠지만 저 느린 전동 스쿠터가 이 거리에서 나를 지나쳐갈 때까지 가만히 서서 기다린다? 이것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전동 스쿠터는 임금님 행차하시는 천하무적 도로 위의 최강자가 맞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피해 다니는 게 답이겠지만 이렇게 막장으로 나오면 언제 한번 임자 만나지 않을까요? 자, 분위기 바꿔서 전주로 갑니다. 회전교차로 앞에서 샤나땅님의 영상인데요. 자, 여기선 회전 차량 보면서 들어가야죠. 네, 좋아요. 회전교차로에선 회전 차량이 우선. 그렇게 2차로에서 2차로 쪽으로 나가려는데 에헤이, 얼마나 빨리 간다고 횡단보도 위로 얌체 운전을 하시나. 한 바퀴 돈다고 몇 분이 더 걸리는 것도 아닌데 주행 중인 차량 방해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가시길 바라며 지시위반 7만원 금융치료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전방 정지 신호에 멈춰서는 블박 차량, 여기는 은현면 양주시네요. 전 양주보단 소주요. 아무튼 전방에 직진 신호가 들어오고 출발을 하는데 신호보다 살짝 늦게 출발해서 다행히 사고는 피했다는데요. 우회전 금지이고 직진 차로인지라 당연히 직진할 줄 알았더니 이렇게 밀고 들어왔다는데 사고 안 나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 이거 문제죠. 총 33명의 자전거 동호회가 직진차로 하나 떡하니 잡아먹고 이렇게 민폐주행을 했다는데요. 왜 집단이 되면 이런 몰지각한 행동들을 단체로 하는 걸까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